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태초에 계시고 요한이 말하기를 하나님의 어린 양이래.
맞아. 그리고 가나안인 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고 정말 제자들이 잘한 것 같아.
그럼 우리 예수님과 함께 가자. 놀라운 기적을 또 볼 수 있을 거야.
그래, 우리 예수님과 함께 다니자.
그래, 가자.
예수님은 갈릴리로 가시다가 중간에 사마리아를 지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이, 실, 이 길로 가면 어, 사마리, 사, 사마리아가 있는데 이방인들이 득실거립니다. 다른 길로 가시는 게.
사마리아를 가, 가로질러 가자.
네, 알겠습니다. 목도 마르고 날도 덥고 하니 먹을 것 좀 못 오겠습니다.
어이, 물을 좀 달라.
당신은 사마리 유대인으로서 어떻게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좀 달라 하나이까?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내가 만일 내가 가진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 그가 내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라.
당신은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당신은 어디서 그 생수를 얻겠사옵니까? 이 우물은 우리 조상 야곱이 우리에게 주셨고 또 그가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크니까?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런 물을 내게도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가서 네 남편을 데려오라.
전 남편이 없는데요?
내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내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남편도 지금 아, 지금 있는 자도 남편이 아니니 내 말이 참되도다.
잠깐 여기서 여인의 과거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남편.
역시 우리 남편 돈도 많아. 당신의 능력을 마음껏 보여주세요.
자, 사고 싶은 다 사.
와, 돈이다.
일 년 뒤.
내 돈 건드리지 마. 너 아무것도 본 게 없잖아. 내 돈 소중해.
내가 돈을 아무리 안 벌어도 우린 부부인데 돈, 돈 좀 줄 수 있지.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매정할 수가 있어. 이혼해!
두 번째 남편.
어? 아니 천사미소? 심지어 얼굴도 반반하게 생겨가지고 밥 안 먹고 얼굴만 봐도 배부르겠는데?
고마워요. 고마워요. 역시 당신은 오늘도 아름다운군요.
그럼 어제는 안 아름다웠어요?
당연히 아름다웠죠.
어머.
일 년 뒤.
어? 당신 정말 아름다운데요? 어? 당신 정말 예쁜데요?
아니 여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아니 나만 바라봐야지 어떻게 다른 여자들을 볼 수가 있어요? 이 바람둥이 이혼해!
그래요, 이혼해요. 전 어차피 바람둥이니까요.
세 번째 남편.
아, 역시 너무 멋있어. 예술인은 역시 다른데?
일 년 뒤.
아니 집안일도 하고 좀, 아니 좀 집안일 좀 많이 좀 해. 기, 기타나 띵가띵가 치지 말고.
아, 아. 미안하지만 음악보다 중요한 건 없어.
아니 그럼 그 중요한 음악으로 돈 좀 벌어. 집에 쌀이 떨어졌잖아.
예술은 원래 배고픈 법이야.
그럼 항상 네 혼자 배부르게 살아. 이혼해.
네 번째 남편.
어, 와, 기부하는 남자다. 너무 멋있어. 여, 여보,
기부, 기부는 사랑이죠.
여보, 우리 기부하면서 살아요.
일 년 뒤.
아, 이거 우리 집문서인데 이것도 가져가세요. 아, 이것도 다 그냥
아니 집문서를 넘기면 우리는 어디서 살라는 거야?
뭐
아무리 기부천사여도 집문서까지 넘기면 우리는 어떻게 하라는 거야?
우리보다 더 힘든 사람도 있는데 뭐 길바닥에서 살죠 뭐. 그래요.
아니 이렇게 책임감, 책임감 없는 남자가 있을 수가 있어? 야, 이혼해.
다섯 번째 남편.
여보!
이혼해.
나는 왜?
이제 남편이라는 존재가 이제 너무 지겨워. 이혼해.
아, 그때는 생각하기도 싫어.
내가 많이 힘들었다는 건 나도 알고 있다.
주여, 이제 보니 선지자시네요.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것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우리가 내가 예배를 드리러 그곳까지 가야 하니까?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면 되느니라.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곧 오신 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제가 궁금했던 모든 것을 알려주시겠죠?
내가 말하는 그가 나니라.
여러분, 제가 메시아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나와 함께 갑시다. 마지막 한마디. God is spirit and his worshippers must worship in the spirit and in truth.
God is and his worshippers must worship in the spirit and in truth.
할렐루야, 아멘. 차렷 경례.